나는 되게 정중하게 물어봤다.
We're off! Let's do this!
응? 예, 발파 마음에 들 거예요. 세팅해놓고 작전 돌면은 100 가서 그냥 내 시타델 이라샤이 마세 하는 거 아니면 죽지도 않고. 근데 님들아, 클라우 선체도 이거 털리나? 몰타에? 흰데는 털리잖아.
What do you want to do?
아, 습관적으로 F 누르네. 아, 이것도 그냥 150mm 연장포 해가지고 탑재 하면 안 되나? 아니면은 지금 <laughs> 산타 상자 사서 석탄 얻는 법도 방법이긴 한데,
Oh, hi there. Enemy force detected.
아키 잘못 건드리면 나한테만 오겠지? 석탄은 진짜 모으려면은 쉽게 모아지는 재료라서.
Give me fire support!
대구축은 해주는구나.
We're doing it! Over there! Enemy battleship detected. Bang!
저 일단 선회 좀 할게요.
Bang, bang!
와, 못 맞춘 거야? 에식스 형, 약속이랑 다르잖아.
All stations, we need your guns. Bang, bang!
프로이센 내 겁니다. 건드리 마세요. 독일은 독일만이 죽일 수 있다.
Let's find them. Hydroacoustic search online.
포각 좀 불편하긴 하네.
Enemy cruiser detected.
하와이 온다, 조심. 형님, 에식스 형님, 하와이한테 가는 겁니까?
Over there!
Why?
Enemy battleship detected. Bang, bang! Naughty little torps right behind us.
어째서?
Hello there. Enemy aircraft carrier detected.
씨, 돌아갔네? <clears throat> 디모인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 하와이는 절대 12.5km 이내로 들어가면 안 돼. 야, 나 벌써 긴토 발동했어. 4.3초 레전드. 두두두둥 둥. 또 이거 사연장포라고 발사 소리도 살짝 다르네. 아, 시작된 건가? 어이쿠.
Ding ding ding! Fire alarm!
님들아, 저 브레멘, 하와이 타고 난 뒤에 자꾸 습관적으로 F 눌러요. 이거 어떻게 된 거임? 아, 브레센 빨리 잡아봐. 아니, 이게 한 발도 안 맞아? 야씨, 울겠다.
Everyone go for that area.
야, 근데 딜달은 잘하긴 한다.
Let's get 'em! Capture that area!
에식쌤, 레후 보여줘. 아, 근데 또 의외로 그렇게 막 느리진 않음.
Enemy cruiser detected.
스팟 꺼졌지요. 예, 포탑 노리면 됩니다. 그냥 바로 깨짐. 포탑이 없었던 거 마냥 깨짐.
야, 근데 에식스 강화장치 하나도 없는 거 치고는 그래도 플레이를 좀 하는데? 아까 걔보다 잘하는데? 이멜만? 감히 여길 안 봐? 어, 보고 계시네. 나이스. 너무 늦게 봤어. 얘도 진짜 그냥 클릭만 하면 돼요. 자, 플레이가 쉬움. 그냥 뇌 비우고 딸깍 딸깍 하면 됨. 어, 쉣.
Fire alarm! Uh-oh, main turret got blasted.
아니, 문제는 이거였긴 한데. <laughs> 곤란하네. 야, 몬타나 나 노린다. 저기서. 아이, 메클렌부르크. 자꾸 스팟다. 나 지금 장전 몇 초냐? 3.5초? 야, 구축함 외탐.
What a great battle.
진짜 DPM 괴물이네. 넌 왜 자꾸 나 보냐? 그만. 그만 봐. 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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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강화장치 없다고 꼽줘서 미안해. 넌 따봉이다. 근데 미안한데 신고도 먹어라. 진짜 이건 강화장치 없는 건 용서가 안 돼. 다른 놈도 아니고 항모가.
아니 진짜 맞잖아요 이거는. 잘한 건 잘한다 해줘야 돼. 근데 저는 좀 그래. 아군한테 연막 쳐줬잖아. 그건 잘한 거야. 자, 아키가 저렇게 도망가는 상황이 되면 안 됩니다. 어? 고사? 에? 야, 저 자식 산타 상자 현질로 산 놈이다. 몬타나. 아키는 도망가는 상황이 되면은 진 거야. 몬타나 갑판 38mm죠? 다 뚫리죠? 진짜 아까 제가 그 아키 탔던 것처럼 후진으로 계속 피하던가 해야 됩니다. 얘는 진짜 후방 화력이 0에 가까워서. 그렇다고 뭐 포탑 회전이 빠른 것도 아니잖아. 그거 파소데 파트리아였나? 그거 여시면 됩니다.
I need your guns.
아따, 그 유튜브 그 이벤트 있잖아요. 그 발표 이번 주 금요일에 할게요. 이번 주 금요일에 코드 뽑고 상품도 뽑고 그냥 다 뽑자. 아, 10관통. 역시 미국 전함이야. 너무 맛있어.
Give me fire support.
근데 이거 잘못 깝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화력이 건재해 여기. 어? 야, 저 꺾어서 진환한테 저렇게 들어간다고? 바로 들어가도 안 될 타이밍에. 시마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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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마카제.
Let's find them. Hydroacoustic search online.
시마카제, 시마카제. 마인츠보다는 좀 좋을걸? 근데 차이가 안 나 거의. 슬라바드라 빨리 잡아줘. 야, 디모인 살아있구나. 죽은 줄.
이거 디모인을 도와줄 게 아니라 항모를, 아 항모래. 시마카제를 봐줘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독일 소나 도니까 큰 부담 없이.
Torpedoes port! Uh-oh, torpedoes dead ahead! Uh-oh, torpedoes dead ahead!
시마오레 다 뺐죠? 불 하나. 아잉.
It's gonna be ours! Every gun on that target.
잠깐만, 맥클렌 체력 왜 저래?
Every gun on that target.
방금 시마 개 아프게 맞은 거 아닌가? <coughs>
Bang! Up in the air.
어? 이거 흘러가는 게?
I fall back!
나 소나 쿨이야. 어뢰 아깝다.
Torpedoes right in front of us! We have 5 minutes left.
여기 있네.
Torpedoes right in front of us! All stations, medium guns. Bang! Every gun on that target.
계속 런치면 이기긴 하겠는데. 하와이만 무시하면 돼. 그리고 점령 못하게 계속 짤짤이 넣어주고. 오케이, 이겼다. GG. 얘도 체급이 있다 보니까 딜딸은 잘 쳐요. 질 뻔했다 이거.
Yay!
하지만 이겼죠.
We're winners! We're the best!
Expert. 와, 화재 21. 잠수함 인정해줘야 되냐? 1등? 에식스야, 팀플레이는 좀 하드만. 71% 3만 딜? 이거 진짜 궁극의 서폿만 하는 거 아니야 이 친구? 네, 뭐 도와줬으니까. 전진만 박은 프로이센은? 저게 지원 항모지. 아, 그렇군요. 아, 한 판도 못 이겼어 이 친구 아직. 왜 못 이긴지 알겠다. 10만 딜 박았네. 아키한테 5만. 근데 솔직히 아까 연막 없었으면 좀 위험하긴 했어.